자, 날아가. 기절봇이 당했다.
어요.
탈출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우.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충전해. 내가 왔어.
A의 스파이크다.
준비 중이야.
아, 앉아. 네.
이건 뭐야 이거?
더 싸. 껌이지.
오.
그러니까 좀 잘 옮겨주세요 스파이크 mid 쪽으로.
사운드 하나 있어.
아쉽네 아다리.
뭐야 씨발. 어, 나 이거.
쭈그려 있어.
Z A예요.
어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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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스파.
메인이야.
요동봇 준비.
금방 가릴게요.
뒤에 하나 돈 돈에 하나.
아 이거를 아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아 돌리지 말걸.
어.
아비 백사. Moving legend.
A의 적 발견.
날아라 기절봇. 기절봇.
야, 니 혼자 뭐 할 건데?
어? 와 이거.
쓸어버려 폭파봇. 재장전 중.
파워 조심, 폭파봇 조심.
에이, 폭파봇 뭐야?
아이고 조심 조심.
자, 날아가.
여기에
여기 하나.
이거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계단에 두 명. 계단에 두 명.
아군이
아우.
아.
오.
세 명도 문제 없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 잡았다.
그 내려왔을 거야.
가서 찾아 친구. 지원봇이 쓰러졌어.
Nice. 와, nice.
그랬어.
개꿀. 아 heal했겠네. 근데 풀갑은 아니고. Nice.
텔로 빼앗는 거.
여기 하나.
와우. 어, 형님 야무졌다 방금.
Nice.
야, 레전드 막.
이거 B로 돌리 돌릴 각 보자.
아하, 존나 맞았어. 팬텀 씨벌.
개 많음. 하나 더 있어.
チャージがない。アルティメットいけるよ。
해보세요.
残りいち名。
마린님 heal 줘.
Last A였던 애.
근데? 사운드가 여기 아니 아니네?
어, nice.
여기 앞에 계속 세이지 나오긴
아울로.
오케이 오케이 잡아봄 잡아봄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안로버가 마샤이지.
나이스.
그
기절봇 출동. 저기 누가 있어.
뺐어.
제트 육십.
깜짝아. 올라갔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폭포.
나이스.
야.
어, 왜?
이.
아니 소문이 왜 이렇게 재밌지?
백이십, 백이십팔 퍼.
아니 소문님, 소문님 개 재밌네 진짜.
아 진짜 저 개. 아 진짜 저 뻑이 진짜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발로 너무 싫어요. 이제 그만하고 싶어. 너 칼바람 하냐?
뭐 롤?
어.
했었지?
에이제트.
공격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에이제트. 에이제트 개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A 사랑다.
이번에는 조심해야 하는 거.
C클? 아 C C 체임버 C 체임버.
머리 조심.
백 체임버 백.
오, 에이, 제트 오퍼.
이거 C 체임버 팠을 수도 있음 조심.
이거 안 나가줘도 돼요. 얘네 C 돌린다.
다운.
저기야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 오나? 어?
네, 챔버.
스파이크에 붙어야 되겠는데 이거는 그러면? 아 오퍼인데 조심해야 돼 이거 제트 오퍼인데?
C에 얘네 먹는다. 점프 먹어요.
오퍼가 있어 조심.
챔버 스마 제가 깼음.
세 명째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 명째야.
한 명 더.
오, 에이스.
A다.
이봐, 내가 체임버 나온, 나온다 했지. 오퍼. 이봐, 이봐.
컷.
하나 처치.
어? 아니 이러면은 B인데?
C다. C다, C, C 둘.
B 와 뭐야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멘까지 들어왔다.
어리석긴.
아, 아 오멘. 아 땀.
궁극기 준비.
이런. 오멘 저기 씨티 쪽 조심.
Nice carry.
Nice 역전.
Carry carry.
Carry carry.